뭐야? <laughs> Hi again. <laughs> Hi again. I'm back. 아니, 고양이 이거 뭐 보여주고 싶어가지고 눌렀다가 자꾸 끊기네요. 안 들려요? 뭐지? Can you hear me? 안 들리나? Hello? 아, 들려요? <laughs> 뭐야? 끊기는 줄? 쉽지 않네. 이 필터, 고양이 필터가 안 되네. What's your favorite song at the moment? 음. 저 요즘에 그 하츠투하츠님들의 The Chase 많이 들어요. 한 번 들었더니 자꾸 이 머리에서 맴도는 거예요. 그래서 계속 이 흥얼흥얼거리게 되더라고요. 고양이 대신 건냥이. Cat time.
Starlight or Moonlight, Miss GoWon. <laughs> 저는 Moonlight 더 좋아해요. 그 투 오신 우리 크루들은 알겠지만 그 안무가 너무 좋아요. 뭔가 그런 감성적인 노래에 약간 살랑살랑 춤과 마지막에 이렇게 달빛까지 좋아요. 근데 사실 그런 소품을 사용하는 안무는 되게 재밌고 약간 독특하고 이러니까 좋은데 하기 전에는 <gasps> 너무 그 걱정? 내가 저 달을 떨어뜨리면 어떡해 이런 생각에 처음 첫 무대 할 때는 되게 신경 쓰였어요. 그 노래 이제 시작할 때부터 아, 저거 어떻게 하지? 이랬는데 그래도 투어 때 무대를 계속 하다 보니까 이제는 딱 감이 생겨서 이렇게 슉 들고 슉 슉 슉 잘했죠. 고원아, 면역력이 떨어졌을 때 뭐 해야 좋을까? 음, 일단 든든하게 먹고 저는 꿀물을 마셔요. 꿀물 마시거나 몸을 따뜻하게 하고 뭔가 따뜻한 거를 많이 마시는 것 같아요. 이제 또 환절기라 감기 조심하셔야 돼요. 그리고 또 꽃가루 시작되면은 또 힘들잖아요. 알러지와 비염과 다들 조심하셔야 돼요.
전 차 마시는 거 좋아해요. 어제도 마셨어요. 어제는 약간 레몬, 레몬 어쩌고저쩌고 차를 마셨는데 그건 좀 물 같았어요. 상큼한 그런 거 원했는데 상큼하진 않았고. 진짜 꽃놀이 라이브, 벚꽃 라이브 전에 했었잖아요. 그때도 재밌었는데 또 벚꽃이 핀다면, 제가 구경을 간다면. <laughs> 사실 벚꽃 구경을 그렇게 막 따로 막 가는 편은 아니긴 한데 지나가다 보면 좋아해요. Do you like orange? Yes. I love orange. 그쵸, 오늘 메이크업 예쁘죠? 메이크업 예쁜 김에 켜봤어요. 너무 마음에 들어서. 셀프는 아니고요. 친한 언니가 해줬어요. 저의 best friend가 해줬어요. <laughs> 오오티디 show us please. <laughs> 짠!
<laughs> How is Marimo? <laughs> 저의 묵기는 잘 지내고 있어요. 저의 제가 키울 수 있는 유일한 친구인 것 같아요. 다른 식물들은 제가 감당을 못하고 그렇습니다. 고원, you are so strawberry. <laughs> 새빨간 하늘을 향해 뛰어들 그 순간 시작된 매직 기분은 feel so high high. <laughs> 이제 스트로베리 소다 하면은 그때 동숲에서 만난 크루, 크루들과 함께 그 같이 들고 촬영했던 게 생각나요. <laughs> 다음에 또 크루들 초대해 볼게요. 맞아, 거의 같은 그룹이었어요. 제가 릴스 올린 거 보셨겠지만 다들 대형을 엄청 잘 맞추고 역시 크루들도 <laughs> 같은 그룹이에요, 저희와. 고원, are you princess? <laughs> 얼른 크루들을 다시 만날 수 있게 있으면 <laughs> 좋겠네요.
<laughs> 아, 뭔가 인스타는 뭔가, 뭔가 어색하다. <laughs> 뭔가 어색하네. 스페인어로 뭔가 말해주세요? 스페인어로요? <laughs> 오빛 crew, Sebastian, love you. <laughs> Thank you. 고원, do you like pineapple? Yeah, but I like tangerine more. <laughs> 내일 돈매추 밀이요? 음, 순두부찌개 어떠세요? 순두부찌개. 제가 오늘 먹었거든요. 순두부찌개 추천합니다. 맛있겠죠? 음, 약간, <laughs> 아, 지금 영어에 지금 계속 당황 중. <laughs> 쏟아지는 영어에 영어 공포증이 생긴. 하지만 다 읽고 있어요. 제가 읽을 수는 있어요. 눈으로 읽을 수는 있지만 <laughs> 대답은 어려운. 지금 영어, 영어 꿈나무여가지고.
고원장. Do you like summer or winter more? 음, 음, I like winter because I hate bug <laughs> and mosquito. 순두부찌개 라면사리 추가해 마라. 추가하면 맛있겠죠? 그거, 그거 맛있을 것 같아. 순두부 쫄면 있잖아요. 그거 맛있을 것 같아. I miss your blue hair, 고원이. 음, 음, blue hair? <laughs> 도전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머리라서. I want ginger 고원 back. 근데 이거는 나름 자주 했다 생각이 들어서 당분간은 미뤄두겠어요. 왜냐면은 플립 때도 했고 이번 걸스나잇 때도 했으니까 좀 더 나중에. 언니 피자 아니면 버거. 버거요. 햄버거. 저 요즘에 피자는 진짜 안 땡기거든요? 근데 햄버거는 자꾸 먹고 싶더라고요. 식빵 인형 친구는 잘 지내요? 여기 있어요. <laughs> 뒤에 있어요.
음. 소녀들의 밤을 불러주세요. <laughs> 번역기 돌리셨네. <laughs> Girls' Night. Girls' Night 시작해봐. 원하면 take it. 들리니? 다시 the tension. 틀리지 않아 이건 future. <laughs> Girls' Night도 진짜 재밌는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발이 현란해야 되니까. 티티와이를 전부 한글로 불러주세요. <laughs> 오, 그러면 나중에 전화해? Talk to you later. 나중에 전화, 나중에 전화할게. <laughs> 나중에. 이렇게 되는 건가? <laughs> Can you sing Cotton Candy? <gasps> But I'm Confessions member. 사르르 녹는 그 순간. You are like, like, like candy. You are like, like, like candy.
전 사실, 저는 사실 Confession을, Confession이 더 좋았어요. 처음 들었을 때. 근데 아무래도 제 뭔가 이미지와 그런 걸 생각했을 때 Cotton Candy로 나를 넘기시겠다 <laughs> 생각했어요. 왜냐면은 저는 Confession 하고 싶다 지원을 했는데 탈락이 되고 Cotton Candy로 넘어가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쟁취해냈습니다. <laughs> 그냥 Confession을 들었을 때 너무 좋았는데 약간 제가 생각했을 때는 좀 더 잘 어울리는 느낌은 Cotton Candy일까? 이러면서 고민을 많이 했었죠. 그래서 진짜 저는 좋았어요. 그런 새로운 컨셉에 도전해볼 수 있어가지고. 띠아모. 색칠 노래를 부를 수 있나요? 색깔? <laughs> 색깔? 컬러? <laughs> 오잉? 제가 감성 카페 브금을 틀어놨어요. 안 들리는 거 아닌가? <laughs> 고원 sing pose. Flash, flash, 감각적인 pose. <laughs> Lights, camera, action, pose. Boom. 슈, 슈. Keep, keep, keep your focus on. 쿠, 쿠.
<laughs> Flip tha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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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hat. <laughs> Shake It 무대 다시 보고 싶어. <gasps> 와, 근데 진짜 재밌었어요. 그 무대는. 정말 약간 경연이지만 왜인지 그냥 즐기면서 노는 무대인 것 같으면서도 경연이라 긴장은 되면서도 <laughs> 그랬어요. 하트, 하트를 만들어주고 싶은데 한 손 이슈로. <laughs> 이제 가야겠다. <laughs> 안녕. 바이바이, 크루. 안녕. Bye. Talk to you later. Bye bye. Have a good night. 안녕. I love you, crew. Bye bye.